제가 좀 이걸 알고 나서 삶의 만족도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증가하고 있어요. 요즘 따라 계속 일을 미뤘는데 막 엄청 중요한 일을 미루는 건 아니고 자잘자잘한 일은 계속 미루더라고. 근데 일단 일을 미루면 나도 모르게 그 해야 할 일이 머릿속에 남아있거든요. 그러니까 태스크처럼. 근데 이게 뇌용량을 엄청 잡아먹어요. 그러니까 완료가 되면 사라져. 근데 그게 아니면 뇌가 계속 산만해지는 거고. 그 휴대폰 백그라운드에서 탭이 한 300개 열려있다고 생각을 해봐요. 배터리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엄청 구려지죠. 일단 제 최근 사례를 하나 봅시다. 제가 이케아에서 화이트보드를 하나 시켰어요. 근데 이거 조립하는 거를 내가 계속 미루더라고. 아무래도 좀 거대하고 뭐 조립할 것도 많다 보니 좀 귀찮았나 봐요. 근데 내가 막 일을 하는데 계속 그 조립 생각이 가끔씩 드는 거예요. 뭐 한편으로는 그렇게까지 중요한 일도 아닌데 뭐 이러면서. 근데 실제로 그렇게까지 중요한 게 아닌 건 맞습니다. 근데 그 중요한 게 아닌 것 때문에 중요한 일을 하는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걸 느끼고, 와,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손해를 본 거야 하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조립을 뚝딱 했습니다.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더라고. 그래서 이걸 다른 곳에도 적용을 해봤어요. 제가 요새 광고를 안 받고 있어서 그냥 거절하기만 하면 되니까 뭐 이메일은 딱히 신경 쓸 게 없는데, 제가 카톡 안읽씹을 너무 많이 합니다. 왜냐면 제가 답장이라는 거를 대충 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상대방 기분이 상할 수 있으니까 그 메시지 하나 보내는데 에너지를 진짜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사실 이것도 뇌 성능에 영향을 미칩니다. 그래서 그날 그러니까 안읽씹한 카톡 그 있잖아요. 그 수십 개를 다 답장을 했습니다. 특히 일 관련해서 가부를 빨리 결정해줘야 되는 것 위주로 먼저 답장을 했어요. 그랬더니 중요한 일을 하는데 너무 집중이 잘 되는 거야. 지금 이 영상도 만드는데 10분밖에 안 걸렸습니다. 제가 휘뚜루마뚜루 만든 것 같은데 금방이야. 그러니까 효율이 미쳤습니다. 특히 일 관련된 카톡에 빨리빨리 답장을 해줘야 되는 이유가, 일단 일이랑 관련된 거면 뭔가 굉장히 장문의 메시지가 왔겠죠. 그리고 저는 그걸 보자마자 다 읽었겠죠. 근데 그걸 다 읽고 나서 답장을 안 주는 건 언젠가 그 파묻혀 있는 카톡방을 다시 하나하나 찾고, 그렇게 힘들게 찾은 카톡방에 들어가서 그 긴 내용 또 다시 읽고, 이 짓을 어차피 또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막 너무너무 중요한 비즈니스가 아닌 이상 웬만한 자잘자잘한 결정은 그 즉시 결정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에요. 그러니까 미룰수록 시간과 에너지를 중복으로 쓰니까 이게 사실 진짜 손해입니다. 아, 이거 나중에 해야지, 좀 더 신중히 결정해야지, 그러니까 이런 거 <laughs> 할 때마다 숨겨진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보면, 아, 세금 계산서 발급해야 되는데 바로 발급하고, 제 아는 대표님이 성수동 팝업 해보는 거 어떻겠냐 하는 거 바로 답장 드리고, 아, 프리스카 레드 스튜디오 촬영해야 되는데 바로 스튜디오 알아보고, 아, 상세 페이지 만들어야 되는데 바로 만들고, 이렇게 살아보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재밌습니다. 예전에는 할 일이 이렇게 많은데 미루는 내가 너무 싫었거든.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저도 오늘 해야 될 잡다한 일은 다 끝났으니까 내일 올릴 영상이나 만들고 빨리 자야겠습니다.